자, 80페이지에 4번을 봅시다. 방정식이 실근을 갖도록 하는 자연수의 개수, 단 이 2는 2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다 그랬어요. 그럼 얘가 실근을 갖는다라는 얘기는 x가 존재한다라는 얘기야. 맞아, 안 맞아?
네.
방정식이 x가 존재한다는 얘기라고. 그러면 일단은 이건 난 이렇게 해버릴 거야. N을 이쪽 자, 그냥 할까? X lnx 빼기 2x 더하기 5, 아, 빼기 5 이항하면 는 마인이 됐겠지. 맞아요?
네.
이 부호를 바꿔버릴 거야, 그냥. 그럼 전체 다 바꿔야 되지?
네.
마 x lnx. 뭐 안 바꿔도 물론 상관은 없어. 여러분들 바꿀 거야. N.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그래프 y는 이 그래프라는 것과 y는 n이라는 그래프가 교점이 존재한다라는 뜻. 맞아요?
네.
교점이. 그러면 우리가 이 그래프를 우리가 그릴 줄 알아야 돼. 그렇지? 그러니까 얘를 임의의 함수 fx라고 할 거야. 자, 그럼 이 그래프 그리려면 우리가 이 상태에서는 그냥 절대로 그릴 수가 없어. 그렇지?
네.
증감표를 이용해서 그릴 수밖에 없죠. 맞아요? 따라서 f'x는 곱한 형태의 미분이야, 이거. 마 1에다가 얘 곱하면 마 lnx가 됐겠지, 일단. 더하기. 마 x에다 얘 곱하면 x분의 1이 되겠죠. x분의 1 미분하면. 마 1이 되겠지. 맞아요?
네.
플러스 마 1이니까 그냥 마 1이 됐겠지.
네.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얘 플러스 2가 되겠죠. 즉, 마 lnx 플러스 1이 된다. 그럼 뭐에서 우리가 얘가 0이 되는 x를 찾아야 되죠. 그러면 lnx가 1이 돼야 돼. 맞아요?
네.
그럼 x는 뭐가 있어? 2가 있죠.
네.
2만 존재한단 말이야. 맞아요?
네.
따라서 증감표를 그리면 이쪽과 이쪽의 부호를 그려야 되게 찾아야 되겠죠.
네.
2보다 작으면 2분의 1을 대입하면 돼. 맞아요? 그럼 양수냐 음수냐 어디다 대입해? 여기다 대입해야 되죠. 여기다가. 그죠? 아, 2분의 1 대입하면 되겠다. 그냥 쉽게. 맞아? 2보다 작은 거, 2가 지금 양수, 2하고 3 사이야. 2분의 1은 작아지겠지. 그렇죠? 맞아, 안 맞아?
네.
여기다 2분의 1 대입해봐. 마 ln 2분의 1 더하기 1이야. 이거 양수냐, 음수냐?
그 2의 마 1승이야. 맞아요?
양수요.
양수죠.
네.
양수.
네.
양수라고. 얘는 2제곱을 대입할 거야. 2제곱. 그러면은 마 ln 2제곱 더하기 1이야. 이거 얼마죠?
마이.
마 1이죠.
마 더하기 1 마이.
맞아요?
네.
음수란 말이야. 그러니까 음수.
네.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그래프야 그냥. 그렇죠? 그럼 2일 때는 얘도 대입하면 2 대입하면 뭐가 돼? 마 2 ln 2 더하기 2 더하기 5가 되겠죠?
네.
얘는 1이고 그럼 마 2가 되고 더하기니까 2 더하기 5가 되겠죠?
2 더하기 5. 네.
이해됐어 지금?
네.
그러면 fx는 어떻게 그려져? 2일 때 2 더하기는 양수란 말이야. 그렇죠?
네.
X가 0은 존재하지는 않겠네. ln 0. ln 1일 때 0이지 지금. 그죠? 1. 1일 때 7. 아무튼 얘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프란 말이야. 그렇지?
네.
무슨 말이 이해됐어? 자, 그때 y는 n이라는 그래프야, 얘는. 그죠?
네.
Y가 n이 여기 위에 있으면 안 만나겠지. 어디서부터 만나? N이 2 더하기 5부터 만나게 되지. 그렇지?
네.
밑에 내려가면 끊임없이 만나겠죠. 그죠?
네.
실근을 갖게 되는 거잖아. 따라서 n은 2 더하기 5하고 같거나 작으면 실근이 존재하게 되겠지.
작다.
맞아요?
네.
근데 자연수의 개수라고 했어. 맞아요? 근데 2 더하기 5는 몇이야, 지금?
7.0.
그렇지. 2 더하기 5는 7보다는 크고 8보다는 작은 수야. 그 7. 그냥 5라고 보면 되겠지. 즉 얘는 7.5 이하라고 생각해도 돼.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근데 자연수라고 했어?
1부터 7.
몇 개?
6.
답은 7개가 되겠죠. 이해됐니?
네.